국내 경제, 내수시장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의 문제가 이제 당면에 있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이병철 변호사님 전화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네네, 수고하십니다. 네.
자, 이제 내수시장 뭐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일단 한중일 삼국 정상이 이제 경주에 다 모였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제 보기가 드문 장면이고 우리로서는 또 뿌듯하기도 한데 전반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시는지 평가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우리 또 이제 경주에서 특히 이제 러시아 제외한 우리 주변 3대 강국의 정상들이 모였고, 어제는 또 굉장히 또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너무너무 큰 성과를 또 이제 외교 안보적인 차원에서도 거둬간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3개국 정상, 특히 이제 일본, 중국, 미국의 그 경제 살리기 부분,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제일 심각한 부동산 버블, 그리고 실물 경제의 투자와 소비를 촉진해야 된다. 이제 크게 두 가지 실물 시장과 자산 시장의 문제를 이 세 개 국가는 지난 30년간 어떻게 헤맸느냐. 헤맨 나라가 일본이죠.
네.
35년간 폭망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잘,
자, 우리가 알기로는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동산 버블로 이제 아예 예.
네, 우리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한 4, 5년 전에 이제 중국도 이제 뭐 개도국에서 중진국으로 오면서 뭐 어느 나라처럼 부동산 버블이 너무 심했는데, 중국은 지도부가 이걸 굉장히 잘 지금 극복을 하고 있어요. 우리한테 상당히 또 이 뭔가 참고가 될 수 있고, 뭐 미국은 워낙 오래전 동안 뭐 강대국이니까 이 자산시장, 특히 부동산과 이 실물 부분, 특히 혁신 이제 이런 차원에서 뭐 미국은 워낙 이제 본받을 게 많고, 그런 3개국 정상이 이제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제가 좀 비교해서 우리 앞으로 4, 5년간 이재명 정부가 국내 경제 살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걸 좀 3개국하고 비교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어느 나라가 이제 우리가 지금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는 곳이다라고 예, 일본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본을 봐야 되겠죠. 일본이니까 우리하고 유사한 것은 1985년도에 그때까지만 해도 일본은 미국 GDP의 70%였는데, 그러니까 뭐 미국을 앞선다라고 할 정도로 뭐 일본 소니 워크맨을 안 들고 다니는 그 전 세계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일본 자동차가 미국을 휩쓸었죠. 그러자 이제 그 무역적자가 너무 심하니까 이번에 뭐 미국이 우리한테 또 하는 것처럼 그때는 환율을 직접 개입해가지고 이제 엔화를 두 배로 올려버렸죠. 그랬더니 일본의 그 소니나 도요타 이런 수출 기업이 경쟁력을 잃고, 그때 기술 혁신을 안 하고 이제 엔화가 두 배가 되니까 부동산 투기에 그냥 빠져가지고 기업들도 일본 국민들도 6년간 부동산 투기를 해서 도쿄 같은 경우에는 그 주요 중심가에 부동산이 10배가 올랐어요. 그거를 정부가 방치를 했기 때문에 그 건설 경기 부흥으로 방치하면서 결국 91년도에 터졌는데, 그러면서 10분의 1로 가라앉아 버렸죠. 그러면서 그동안의 노령화는 심해지고 지금 35년간 장기 복합 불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 일본은 1인당 GDP가 40위권입니다. 40위. 우리가 35위. 대만은 32위. 대만은 올라갔어요.
네네.
그런 일본의 전철을 우리가 지금 밟고 있다. 저는 그렇게 99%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도 지금 버블이 너무 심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일본이 지금 가장 심했던 시점과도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까지는 아니지만 일본 버블은 뭐 동경 중심지는 10배까지 올랐으니까 우리는 거의 그 절반까지는 갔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제 정부가 수도권부터 일단 규제를 하는데 지방은 아주 어렵고 수도권은 폭등 장세이고 이거 어떻게 지금 조절해 가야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우리가 사례를 좀 이렇게 성공한 사례를 볼 필요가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 그 4년 5년 전에 중국 펑다그룹 뭐 세계 최대 부동산 개발회사였죠. 펑다그룹이 부도가 나고 중국 주요 세계적인 부동산 개발회사 건설사가 10여 군데가 거의 부도 상태였어요. 그래서 중국이 이제 그 주요 그 국영은행, 중국 농업은행, 공상은행, 농상은행 이런 데가 과거에는 미국의 웰스파고나 이런 데가 자산 1위 기업이었지만 지금 전부 1등부터 5등까지가 중국은행입니다. 그 거대한 중국은행이 부도난다 할 정도로 중국의 부동산 버블이 너무 심했는데 중국 지도부가 강력하게 결단을 내려서 살리질 않았습니다. 그걸 전부 정리해 버렸어요. 어마어마한 출혈이 손해가 있었죠. 그렇지만 중국의 미래를 위해서 그 중국 부동산에 들어간 자금들을 끊고 AI, 그런 또 양자 컴퓨터 그리고 휴먼 바이오 로봇 이런 쪽에 4, 5년간 투자를 집중했고 중국의 리더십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 그런 혁신 산업에 있어서 기술력이 미국하고 맞짱을 뜰 정도로 중국이 이런 산업 체질을 많이 바꾸고 있다. 그리고 그 집값을 잡기 위해서 중국이 뭐 집이 뭐 국유인데 무슨 그 집값 보유세냐? 그렇지 않습니다. 100년간 사용권을 주니까 중국도 제일 집값이 뜬 대도시 중심으로 그러니까 4, 5년 전에 돌아가신 그 리커창 총리 중심으로 그 보유세를 우리로 하면은 거의 5배에서 10배를 때렸어요. 우리보다.
네.
그러니까 상하이 집값이 10%에서 20% 떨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네.
그리고 그 보유세도 저변을 넓게 아주 비싼 집만 그 보유세를 때린 게 북경인데 북경은 크게 성공을 못했고 한 중간 그러니까 상하이의 중간 가격 정도 이상을 점점 점점 누진적으로 보유세를 때려서 상당히 10% 20% 안정시키는 좋은 그 결과를 가져왔는데 그래서 저도 서울 같으면은 뭐 평균 15억이라 하니까 15억 이상 특히 이제 강남 3구 및 그 한강벨트에는 이제 점차적으로 누정적으로 보유세를 때리되 지금은 사실은 윤석열 정부가 보유세를 거의 없애버렸어요. 0.1%도 안 되는데 그래서 이 최소한 이제 미국 기준으로 하면 평균 1% 정도는 때리고 강남 3구 이렇게 가면 점점 점점 점차적으로 해서 미국 뉴욕은 2.6%입니다. 우리의 26배입니다.
그래서 50억짜리 아파트 같으면은 1억 정도 보유세를 때리는 걸 꾸준히 적어도 증권 재창출하고 10년 정도 하면 계산을 해보면 대략 강남의 이 거품 가격의 40% 정도는 꺼트릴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지방으로 그 투자가 또 이렇게 분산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수도권과 지방, 수도권 내에서의 양극화 문제도 자연스럽게 좀 해결이 된다. 그게 중국이나 미국이 다 그랬어요.
와, 근데 이제 말씀만 들어보면 파격적인데 당장 이제 실소유, 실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들었을 때는 정말로 이제 재산권 침해다 바로 이렇게 이제 반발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데.
네. 네. 뭐 반발이야 있겠지만 그것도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닌 게 그분들이 만약에 자기들 아파트가 10억 하던 게 지금 30억이다. 그럼 나머지 20억은 본인들이 열심히 일해서 번 게 아니잖아요.
네.
불로소득이잖아 그냥.
예.
갑자기 생긴. 그 갑자기 생긴 소득을 자기 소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것은 달리 말하면 5% 이외에 95% 국민들의 재산을 뺏어온 거예요. 강남의 그 엄청난 그 좋은 그 인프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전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거지 뭐 거기 사는 사람들 돈으로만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식을 바꿔야 된다. 적어도 대한민국 5% 강남 중심의 그런 버블 아파트는 나머지 95% 국민들의 그런 희생과 착취 하에서 이게 착취적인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일종의 계급투쟁적인 성격을 갖는 거예요. 나머지 분들한테는 너무나 큰 그 패배감과 좌절감을 주잖아요. 그 사람들이 너무나 뛰어난 어제 오늘 와 계시는 엔비디아 젠슨 황처럼 그런 뛰어난 사업가라서 돈을 엄청나게 버는 거야.
자,
누가 뭐라 하겠어요. 아무 하는 일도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그냥 거주했다는 이유로 그 엄청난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런 거 대출 받아가지고 자식 교육도 시키고 시집 장가도 보내고 그게 다 실질적인 돈이잖아요. 그거를 왜 자기들은 누리면서 세금은 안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제 전문가 중에는 보유세가 불가피하다. 한번 손을 대보자. 그런데 자가 소유, 자가 거주하는 1주택에 대해서는 예외를 두고 오히려 투자로 들어가 있는 투기, 뭐 투자 뭐 이렇게 이제 분류되는 부동산에 대해서만 강력한 보유세를 내더라도 시장을 좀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겠다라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네네. 그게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실패한 거죠.
네.
우리가 뭐 다주택이라 해도 하나당 1억짜리 10채 갖고 있어봤자 10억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 샀는데 똘똘한 한 채 50억, 100억 그거를 그러니까 결국은 투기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누구나 돈을 보고 들어가는 거지 다주택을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죠, 결국은.
네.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이제 이런 그 과잉 유동성 때문에 집값 잡는 게 세계적으로 중요한 과제이기도 한데 이 뭐 파리 대학교의 그 유명한 토마 피케티 교수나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뭐 제 은사이시기도 한데 이준구 교수님이나 이런 분들이 뭐 최고 전문가입니다, 세계적으로. 결국은 투기 수익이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잖아요. 투기 수익을 없애야 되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강남 아파트 사면 투기 이익이 생긴다. 이런 기대를 가지니까 그 기대를 갖기 때문에 자꾸 들어오고 엊그저께도 지금 여론조사에 보면 그 이번에 10, 15 대책이 나왔지만 강남 아파트는 계속 뜬다는 기대 심리가 여전히 많다라고 나오거든요.
예.
이 기대를 없애는 게 결국은 과학적으로 중요한 거고 그러려면은 그 불로소득에 대해서 정부가 뺏어간다는 것을 확실하게 제도적으로 또 적어도 한 5년 이상 10년 정도 노무현 정부 때 그 종부세가 이명박 박근혜 때 유지가 됐으면 이 문제는 제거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투기에 대한 그냥 놀고 먹는 사람들, 실물 부분의 근로소득, 사업소득으로 돈 벌려는 게 아니라 그냥 도박해가지고 먹으려는 이게 너무 많다는 게 대한민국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고 이게 이제 케인즈가 말한 유동성 함정이죠. 통화량을 풀면 그게 사업이나 근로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투기 자금으로 들어가니까 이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5년, 10년 지나면 대한민국은 딱 일본 꼴이 납니다. 일본 꼴. 우리는 전 세계 60위권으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운명을 걸어야 되는 문제고 대통령도 그래서 며칠 전에 이 문제는 지방의 균형 발전도 중요하고 이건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린 문제다 하는 거는 맞는 말씀인데 그런 추상적인 말로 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강력한 대책으로 이거를 이제 극복을 해야 되고 그거를 극복을 잘한 사례가 어제 오늘 지금 우리나라 와 계시는 시진핑 주석이 지도하는 중국이 상당히 성공적으로 또 그런 것들을 부동산에 투입된 자금을 많이 줄이고 혁신 사업으로 바꾸고 그리고 집값을 안정시키고 중국이란 그 거대한 나라가 또 많이 성과적으로 해오고 있다. 이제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죠.